노가다의 장점이 너무 많아서 이 노가다를 버릴 수가 없어요. 첫 번째로는 쇼컷을 해도 어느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아요. 저 같은 경우는 긴 머리였다가 점점 불편해가지고 머리를 쇼컷을 쳤거든요. 그럼 처음에 남자 반장님들이 뭐 남자친구랑 헤어졌냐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도 있었는데, 다른 현장에 그냥 들어갔을 때는 원래부터 쇼컷이니까 뭐 아무도 왜 머리가 짧냐, 뭐 너 남자가 되고 싶은 거냐, 너 남자냐 이렇게 묻는 분들이 한 명도 없었어요. 노가다에 남자가 너무 많고 여자가 적다 보니까 그냥 머리 짧은 여자애라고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두 번째로 브라자를 안 해도 돼요. 여름에 엄청 덥잖아요. 근데 이 브래지어 때문에 땀도 엄청 차고 움직일 때도 불편하고 이런데, 노가다 할 때 그 작업 조끼라는 게 있거든요. 작업 조끼를 입으면은 거기 앞주머니 가슴 부분에 주머니가 되게 많아요. 주머니 또 볼펜도 넣어야 되고 뭐 이것저것 넣어야 되고 해야 되고 해가지고 브라자를 안 해도 티가 안 나요. 그리고 겨울에는 옷을 엄청 많이 입다 보니까 안 해도 돼요. 진짜 막 내가 너무 가슴이 크다 이럴 경우에는 해야 될 수도 있지만, 그냥 뭐 해도 될 것 같고 안 해도 될 것 같고 한 정도의 크기라면은 안 해도 진짜 티 안 나고 아무도 관심을 안 가져요. 전 노가다 시작하면서부터 브래지어를 안 했어요. 여름엔 조끼 입고 겨울에는 옷 많이 입으니까 그리고 이런저런 핑계로 안 한 것 같아요. 그 다음 장점은 돈을 일단 많이 줘요. 뭐 카페 알바나 다른 데 단기 알바나 이런 거 하면 최저임금이라는 게 있잖아요. 최저임금이 지금이 8천 얼마인가? 저는 알바 안 한 지 좀 오래돼가지고 기억은 안 나는데, 노가다 같은 경우는 초보자부터 단가가 한 엄청 짜게 주는 데는 9만 원? 보통은 10만 원. 남자 같은 경우는 짐꾼으로 많이 쓰니까 12만 원에서 12만 원 주거든요. 어느 알바 자리에서 알바하는 데서 일하는 것보다 돈을 확실히 많이 받죠. 다섯 번째, 쉬는 시간이 되게 길어요. 점심시간도 길고. 보통 9시에 한번 쉬고 11시 반, 12시쯤 점심 먹고, 그리고 3시에 잠깐 또 쉬고, 그리고 한 5시나 5시 반에 이제 퇴근을 하거든요. 오전 7시부터 오후 5시까지 근무 시간인데, 그렇게 하면은 10시간 정도 일을 하는데 사실 한 8시간 정도 일을 해요. 왜냐면 점심시간이 진짜 길거든요. 게다가 중간중간 쉬는 시간까지 하면은 근무 시간은 8시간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점심 먹고 한 40분 정도 구석에 짱 박혀서 자거든요. 그럼 완전 꿀잠 자요.
그리고 점심은 필수로 줍니다. 밖에서 근처에 뭐 식당이 있고 이러면은 가끔 사비로 사 먹는 사람들도 있는데 자기 돈 쓰는 거니까 뭐라고 하지 않지만 한바식당이라고 하거든요. 한바식당에서 밥을 먹는 거는 회사에서 돈이 나가는 거예요. 뭐 안 먹는다고 돈을 돌려주진 않아요. 사비로 사 먹는 건 자기 개인의 영역이니까. 대신 그냥 회사 돈만 이제 생돈 나가는 거죠. 그런데 저는 거의 점심을 사 먹어 본 적이 없어요. 아니면 가끔 이제 반장님들이 사준다고 할 때 같이 나가서 그냥 얻어먹고. 왜냐면 제가 막내니까 딸 같아서 사주시는 분들도 많고, 일 잘해서 아유 잘했으니까 같이 밥 먹자고 밥 사주는 반장님도 많고, 그리고 자기네들한테는 애기죠, 애기. 딸 같고 자식 같고 이런 사람한테 어떻게 돈 내라, 뿜빠이 하자, 네가 밥 사라 이렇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전 거의 얻어먹었어요. 근데 얻어먹는 만큼 이제 저도 잘하죠. 어쩔 땐 간식도 이제 사가고 더 열심히 일하고 이러면서 제가 할 수 있는 한에서 보답을 하는 거죠. 그리고 노가다의 장점 또 하나는 휴가가 좀 자유로워요. 갑자기 오늘 너무 아파가지고 못 나갈 것 같다 이러면은 하루 정도 그냥 쿨하게 쉴 수 있어요. 저번 현장 같은 경우는 그 현장에는 유독 우리 팀에 쉬는 사람이 진짜 많았어요. 어떤 사람은 뭐 맨날 개인 사정이 있어서 2주에 한 번씩 개인 사정이 있어서 오늘은 쉽니다. 오늘 내일 백신 때문에 쉽니다. 뭐 갑자기 오늘 아침에 저거 쉽니다. 근데 그렇게 휴일이 자유로워도 그렇게 자주 쉬는 사람은 눈 밖에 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일을 해야 되는데 그 사람이 계속 자리를 비우면 일이 진도가 안 나가잖아요. 그래서 저는 진짜 특별한 상황이 아니면 휴가를 내진 않아요. 휴가 내면은 일당을 못 버는 거니까. 하루 일당 10만 원, 3일 쉬면 30만 원 못 버는 건데. 그렇게 생각하면 휴가를 감히 낼 수는 없죠. 근데 뭐, 아이, 그냥 오늘 뭐, 아유, 힘들어. 이거 오늘 하루 쉴래 하면은, 뭐 쉬세요. 근데 이제 쉬는 만큼 책임을 지셔야죠. 눈밖에 나면 팀장이나 사장은 그 사람은 안 쓰려고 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계속 일이 없고. 근데 진짜 가끔 정말 중요할 때 휴가 내고 거의 휴가 안 쓰고 이런 사람은 계속 데리고 다니고 싶어 하죠. 일을 열심히 하니까. 휴가를 맨날 맨날 쓰던 사람이 아, 저 진짜 오늘 너무 아파서 쉬어야 될 것 같아요 하는 거랑, 휴가를 진짜 안 쓰던 사람이 아, 저 오늘 진짜 아파가지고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하면 뭐 전자보다 당연히 후자가 아, 얜 진짜 아프구나, 좀 쉬어야 될 것 같구나 하고 이해하면서 쉬게 해주겠죠. 또 장점은 경력 단절이라는 게 딱히 없어요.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아서 저 디스크 수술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번 현장은 같이 못 갈 것 같아요. 이러면은 아, 그래, 그럼 건강 챙기고 다른 현장에서 만나자. 이렇게 해서 쿨하게 그냥 다른 사람 또 구하고. 이거는 또 비혼인들한테 도움 안 되는 얘기지만 만약에 내가 임신을 해가지고 육아휴가를 내야 될 것 같다 그러면 내면 됩니다. 내고 애 잘 키우고 애가 어느 정도 컸을 때 돌아와도 돌아올 수 있는 자리가 있어요. 왜냐면은 일반적인 사무 직종은 몇 년 동안 그 자리에 비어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보통 현장은 짧으면은 몇 개월, 길면은 뭐 몇 년 동안 가긴 하는데 그것도 자기 능력이에요. 몇 개월짜리 현장을 가는지 몇 년짜리 현장을 가는지 그거는 자기 능력이고, 몇 개월짜리 현장에 있다가 아, 내가 휴직을 1, 2년 해야 될 것 같다 이러면은 1, 2년 하고 그 다른 현장 가서 또 일하면 돼요. 왜 공백기가 있냐 물어보는 사람도 없고, 뭐 일만 잘했으면은 그 같이 일하던 팀장님이나 사장님한테 가서 아, 저 일 좀 알아봐 달라 이러면은 일 구해주겠죠? 뭐 군말 없이 뭐 일 구해줄 거예요. 보통 사무직 다니는 사람들이랑 되게 다른 자유로움이죠. 내가 아파서 수술을 하든 병원을 가든 해도 내 빈자리를 크게 느끼지 않고 인수인계 같은 거 이제 힘든 거 안 하니까 크게 뭐 1, 2년 쉬어야 해도 다시 돌아올 수 있고, 원래 일을 좀 잘했고 부지런하고 성실했다면은 쉬었다 와도 아마 일자리는 있을 거예요. 그리고 노가다의 장점은 칼퇴입니다. 칼퇴. 보통 7시부터 5시까지 일을 한다 그랬잖아요. 칼퇴를 못하고 더 넘으면 회사 측에서 추가 수당을 줘야 되기 때문에 정말 칼퇴를 시킵니다. 5시에 카드를 찍어야 되는데 5시 10분이 돼도 안 온다 그러면은 연락이 와요. 왜 퇴근 안 하냐고. 이제 추가 업무가 된다면은 0.5배를 줘야 되거든요. 만약에 내 일당이 10만 원이면 5만 원을 더 줘야 돼요. 그러면 하루 15만 원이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그 돈을 소장님 주머니, 회사 주머니에서 일당을 줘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칼퇴예요. 4시 50분부터 시작해가지고 카드 찍는데 사람들이 바글바글 옷 갈아입고 몰려있어요. 카드 찍고 가려고. 그리고 제가 오늘 일하면서 생각했던 또 하나의 장점이 생리현상 그 방구를 사람만 없으면 아무 데서나 막 낄 수 있어요. 회사원들은 계속 컴퓨터 앞에 앉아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배가 꾸룩꾸룩 거리는데 이거 똥은 아닌데 근데 또 화장실 가기는 좀 애매하다. 이러면 어쩔 수 없이 참아야 돼요. 그렇다고 거기다가 냄새를 풍기면서 낄 순 없잖아요. 근데 노가다는 이제 사방팔방 다 뚫려 있고 여기저기 바쁘게 움직이고 사람들도 막 바쁘게 움직이고 하니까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의미 없는 움직임을 하면서 방구를 껴도 아무도 모릅니다. 사람도 많고 이러니까 내가 방구를 꼈는지 제가 방구를 꼈는지 모르고 그냥 시치미 떼면 그만이에요. 오늘 방송 많이 이상했고 너무 서툴렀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노가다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도전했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이렇게 얘기를 해봅니다.